Hey, we like it MOMOLAND. We love it MOMOLAND. We like it MOMOLAND. We love it MOMOLAND. 말도 안 되는 걸 분명 꿈에서만 봤던 말을 건넨 순간 잠이 깨버렸어. 찾을 수가 없었죠. 그 사람이 내 눈앞에서 보이는데 내가 어디 아픈 건지 눈 비비고 또 다시 봐도 똑같은 사람이 운명처럼 짠 하고 나타났죠. 땅으로 쿵 하고 떨어졌나 싶어. 가슴이 쿵쾅쿵쾅 뛰죠. 넌 사랑은 맞니 말해줘. 다다다다다 몸이 자꾸자꾸만 꼬여. 다다다다다 볼이 따끈따끈하게 따라라. 다다다다다 몸이 자꾸자꾸만 꼬여. 다다다다다 You're my baby. 하루 온종일 너 때문에 기분이 up down up down. 빨대처럼 흔들리는 맘 왔다 갔다. 저 하늘의 달도 달아오른 내 맘 몰라. Oh 너를 알고 싶어. 그 사람이 내 눈앞에서 보이는데 내가 어디 아픈 건지 눈 비비고 또 다시 봐도 똑같은 사람이 운명처럼 Oh my baby 짠 하고 나타났죠. 땅으로 쿵 하고 떨어졌나 싶어. 가슴이 쿵쾅쿵쾅 뛰죠. 넌 사랑은 맞니 말해줘. I wanna tell you boy 나의 맘을 너에게 보여줄게. 오직 내게 맞춰 you my love. 이제 내게 말해줘. Hey Mr. Baby come on get me. 그대 high 내게 와. To the left to the right. 이제 춤대는 내겐 더는 필요 없어. 내게 high 내게 와. 나만의 fantasy. Oh babe 짠 하고 나타났죠. 땅으로 쿵 하고 떨어졌나 싶어. 가슴이 쿵쾅쿵쾅 뛰죠. 넌 사랑은 맞니 말해줘. 다다다다다 몸이 자꾸자꾸만 꼬여. 다다다다다 볼이 따끈따끈하게 따라라. 다다다다다 몸이 자꾸자꾸만.
거야. 다다다다다 You're my baby.
모모랜드 대단합니다. 아. 자, 모모랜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둘, 셋.
개철 티켓.
개철 티켓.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모모랜드는 데뷔한 지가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까?
네, 저희가 2016년 11월에 데뷔를 했습니다.
그런데 벌써 이렇게 최정상에 쓴 거예요?
아, 아닙니다.
대단합니다. 예. 아주 그냥 매일 강행군일 텐데 오늘 저희 경기방송 KFM 라쇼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누군지 아세요?
네.
저는 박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래요. 노랑머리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주희입니다.
주희예요?
네.
네, 아, <laughs> 예. 자, 요 끝에서부터 한 분씩 자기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햇살보다 빛나는 연우입니다. 반가워요. 와! 와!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의 꽃보다 데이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아이니 아이니 와이니 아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주희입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막내 낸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리더 혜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태아입니다. 반가워요.
네, 모모랜드 <clears throat> 우리 멤버 여러분들 저 우측에는 얼굴 못 봐서 한번 잠깐 돌아주셔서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자, 반대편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경찰 여러분들도 고생 많이 하십니다. 예, 그래요. 자, 우리 모모랜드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최정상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KFM 라쇼 오셨는데 환영하고요. 이 의왕 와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저희가 경기도 의왕은 처음 와보는 건데 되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반겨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고 이래서 되게 더 신나는 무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우리 멤버 중에 제일 어린 사람이 누구예요?
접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아, 저는 더 어릴 줄 알았는데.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No.
아, 자, 모모랜드 노래 들으면 즐거우세요?
모모랜드에서 <clears throat> 누가 제일 잘 먹어요? 네, 저 언니가.
네, 제가 제일 잘 먹습니다. <laughs> 먹장입니다.
고기 36인분하고 초밥 31접시를 먹었던 사람은 누굽니까?
아,
그때 저희가
고기를 다 같이 먹은 거고.
아, 다 같이 초밥은
네. 초밥은 저요.
31접시를 혼자서.
네. 31접시 맞아요. 33접시 아니에요.
주희랑 저랑 합쳐서 60접시 정도를 먹었었거든요.
아, 그래, 대단합니다.
네.
잘 먹어야 됩니다. 힘드니까. 예. <laughs> 자, 모모랜드. 자, 이제 노래를 준비할 동안에 저희가 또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아쉽죠? 의왕 왕성호수에서 함께한 KFM 경기방송으로 아쇼. 지금까지 저는 누구요? 예. 참. 아, 저는 박철이고요. 예, 저희 KFM 경기방송 99.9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 시간 이후는 모모랜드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즐겨보자고요. 자, 모모랜드 계속 부탁해요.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그대 영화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깜짝 놀라 커져버린 눈 어머 매일매일이 감동에 감동. 나를 어떻게 표현해야 해. 딴 생각은 나지 않아. 밤새 잠도 오지 않아. I think about you. 너란 선물 내게 준 수줍게 기도한 내 마음이 너에게 닿길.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저 별을 넘어가고 가진 듯 자랑할 만큼 감사해. 너 하나면 완벽해. I'll be always on your side. 힘에 겨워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그대가 있어서 나를 걸을 수 있어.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저 달은 나만 알고 가진 내 자랑할 만큼 감사해. 너 하나면 완벽해. I'll be always on your side. 힘에 겨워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꺼낼 수 있어. 저 파랗고 하얀 오늘 하늘 아래 약속할게. 아주 파릇파릇하게 사랑 가득 가득 담아 너만을 바라볼게. Let's shoot it like a rocket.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저 별을 나만 알고 가진 내 자랑할 만큼 감사해. 너 하나면 완벽해. I'll be always on your side. 힘에 겨워 몇 번 넘어져도 사랑을 주고 그대가 있어서 나를 꺼낼 수 있어.
재밌어요?
네, 저희 의왕에 온 김에 낸시 애교 보고 갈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저 너무 좋아요.
왜요?
의왕에 온 김에 낸시 애교를 보고 가자고.
아.
갈까요?
네.
아, 맞아요.
못한대요, 못한대요, 네. <laughs> 그러면 저희 리더 혜민 언니가 해볼까요?
혜민이는 애교 같은 거 없어.
아, 네, 나 다음 곡은 네, 저희가 다 준비한 다음 곡은 꼼짝마라는 곡인데요. <laughs> 경기도 저희가 모모랜드가 아까 말을 한 것처럼 경기도 의왕에는 처음 오는 거잖아요. 근데 오니까 다들 어때요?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공기가 좋은 것 같아요.
반응이 너무 뜨거워요.
여러분들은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지금 사실 여러분들보다 벌레 친구들이 더 열심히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안녕, 안녕 얘들아. 얘들아. 반가워.
아까 제 입에 들어왔어요.
나 아까 연우가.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재밌게 즐기고 계시니까 저희가 이 분위기를 다운시킬 수 없죠?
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바로 다음 곡으로 꼼짝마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재밌게 즐겨주세요.
어디에 숨었니? 단단히 가고 커다란 보기로 날 찾아낼 거야. 뭐하니? 어서 내 눈앞에 너 지금 나타나란 말이야. 어머 대체 너는 뭐니? 예고도 없이 빵빵빵 이건 반칙 같은데. 랄라 쓰다듬어주던 머리 엇짜릿했던 그 순간 모두 멈춰버린 걸. 찰나의 순간 내 맘을 찍고 다시 사라진 너 대체 넌 누구냐고. Tell me who you are. 너 때문에 꽁꽁해진 난 어떡하냐고. 빠져드는 중 정체를 밝혀줘. 넌 꼼짝 마라. 꼭꼭 숨어라. 네 머리가 몰라. 쉽진 않겠지. 꼼짝 마라. 꼭꼭 숨어라. 네 머리가 몰라. 재밌는 놀이. 너는 내게 태어난 어디든 better place. 하지만 말 못해. 자꾸 사라지는 너 때문에 아직도 못 때문에 너란 참 약속해. 만나게 된다면 이 말을 꼭 해야겠어. Who are you? 찰나의 순간 내 맘을 찍고 다시 사라진 너 대체 넌 누구냐고. Tell me who you are. 너 때문에 꽁꽁해진 난 어떡하냐고. 빠져드는 중 정체를 밝혀줘. 넌 꼼짝 마라. 꼭꼭 숨어라. 네 머리가 몰라. 쉽진 않겠지. 꼼짝 마라. 꼭꼭 숨어라. 네 머리가 몰라. 재밌는 놀이. 난 너의 흔적을 찾아 예민해진 내 감각을 따라 I find you, 그리고 말해 넌 누구냐고. Tell me who you are.
너 때문에 공기공기해진 난 어떡하냐고. 빠져드는 중 저를 밝혀줘. 너 꼼짝 마라. 꾹꾹 숨어라. 네 머리카락 몰라. 쉽진 않겠지. 너 꼼짝 마라. 꾹꾹 숨어라. 네 머리카락 몰라. 재밌는 놀이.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아쉽게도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맞아요.
어떡해. 안 돼. 혹시 무슨 곡인지 아시나요?
뭐라고요? 안 들린다.
네, 맞아요.
뿜뿜이에요.
네, 그럼 다음 곡 뿜뿜 가기 전에 마지막이니까 아껴뒀던 파워를 다 쓰고 가셔야겠죠?
그쵸? 저희 한번 다 같이 연습해볼까요? 하나, 둘, 셋. 설레요 너와 나의 랑데뷰. 내 맘을 줬다 놨다 맘대로. 오케이! 너무 좋다.
네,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곡으로 뿜뿜 들려드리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Just feeling boom boom. 너와 나의 rendezvous. 내 맘을 줬다 놨다 맘대로. 지금 내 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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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무릎 발 숨이 딱 막힐 것 같아. 난 너만 보면 wow wow 정신을 또 now now 네 말답게 now now 놀라게 돼 hit it hit it hit it ho. 무슨 말이 필요해. 숨이 꽉 막힐 것 같아. 넌 자꾸만 와 자꾸 와. 이제 나만 보게 될 거야. 너를 잡아 놓을 거야. 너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now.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 뿜뿜. Just feel it boom boom. 네 앞에서 난 뿜뿜 내게 줄게 뿜뿜 뿜뿜. 지금 보고 있는 게 꿈은 아니고 있고 있고 땡땡이 치고 날 만나게 될걸. 티까 티까 매력을 yeah. 뿜뿜뿜뿜뿜 보여줄게. Pick up the phone now I'll never pick up pick up. Wow wow 정신없이 쿵쿵 내 마음을 뿜뿜 사정없이 또 여기서 모르게 넌 낮이나 밤이나 빛이 남이 전화지 마 달려와. 이젠 나만 생각날 거야. 밤에 잠도 잘 못 잘 거야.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 뿜뿜. 너만 보면 너만 보면 내 가슴이 뿜뿜 뿜뿜 뿜뿜. 자꾸 봐도 자꾸 봐도 내 가슴이 쿵쿵쿵쿵. Give it to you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 뿜뿜. Just feel it boom boom. 네 앞에서 난 뿜뿜 내게 줄게 뿜뿜 뿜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